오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치비 한반도 방송, 축복방송 또 세 방송사가 만나서 지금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평방송,
자, 지금 화제 화두는 어, 비영리 종교법인에 대한 해체.
예, 종교법인 해체.
이게 이제 이 해체 관련 법안을 지금 민주당에서 발의하고 지금 넘긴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진행 과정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금 그 이야기가 나와서 그 얼마 전에도 그 교회 해체법을 해갖고 그때 육십 몇 명이 예, 민주당 의원들이 발의한 바가 있었죠.
네.
그것 때문에 말이 많았는데 어, 또다시 지금 신천지하고 또 통일교 사이비 교단에 대한 문제가 사회의 문제점으로 대두하니까 이것을 기화로 해서 정, 비영리 종교법인에 대해서 어, 폐지라든가 이게 운영이나 이런 전반적인 게 대해서 살펴보고 필요에 따라서는 가차없이 퇴출시키겠다.
통일교.
뭐 그런 이야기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예. 우리가 어제 그제 며칠 사이에 어, 한교총, 한국 교계의 그 최고의 또 기관연합이라는 한교총과 한기총, 예, 신년하례를 가서 대표회장대 이야기를 들어본 바에 의하면은, 에, 얼마 전에 지난 주간에 에, 청와대 종교지도자협의회에서 종지협, 종지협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이비 교단에 대해서 철퇴를 가하겠다, 막 이런 것을 빨리 또 해결해라고 또 브이아이피 쪽에서 지시를 하니까 하부에서 이것을 갖다 법안을 만들어서 올려서 실천을 강행하려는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는 비영리 종교법인을 해체하겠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두 군데 다녀왔죠. 종지역. 네. 음, 그렇죠.
반드시 사이비라는 게 들어가야 돼요. 사이비 비영리 종교법인, 이런 부분들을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너무 이게 두리둥실 돼가지고 이게 다 통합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형태는.
그렇죠. 이게 다 통합적으로 어느 교단이든지 철퇴를 가할 수 있는, 어, 칼을 댈 수 있는 그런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 오픈돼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 법안 자체에 사이비에 해당하는 교단 이쪽으로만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비영리 종교법인 전체를 범위를 놓아버리면은 이게 다른 문제가 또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 새로 또 한기총 대표회장이 된 누구죠?
예, 예. 고경환 목사님이죠.
고경환. 예, 고경환 목사도 어저께 이야기한 바가 있어요.
원당 순복음교회. 예.
이 부분이 염려스럽다. 어떻게 신천지 어, 또 통일교 그 뭐 폐지 이를 논하면서 비영리 종교법인에 대한 전체를 다루는 그런 기화점이 돼서는 정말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교계가 위축되고 또 왜냐하면 안 그래도 지금 기독교나 모든 불교나 기독, 예, 이 압수수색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해체하면 또 압수, 예, 재산 압수. 예.
지금 뭐 이제 그 방송 중에서 그 무슨 방송입니까? 우리 김장환 목사 있는 방송.
아, 극동방송
어, 거기도 지금 압수수색을 했고 또 이영훈 목사 순복음 또 압수수색을 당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한기총 대표회장인 기감의 감독회장인 김정석 또 털렸다.
목사님도 털렸다죠. 뭐가 털렸는지 전화번호가 털렸는데 나중에 알았대요.
전화가 다 털렸다. 핸드폰 다 털렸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압수수색, 이거는 종교 탄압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음? 무조건 사이비에 대한 기관에 대해서 문제로 삼는 것은 뭐 문제가 없겠지만은 정상적으로 지금 종교 활동을 하고 있는 지도자들의 전화를 턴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이걸 잘 모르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 앞에 단어에다가 중심을 뒀잖아요.
네. 네.
통일교, 신천지, 사이비 종교, 그죠?
네. 네. 뭐
등 해가지고 비영리 종교단체인데 거기까지는 사람들이 안 보고 이 앞에 것만 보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 전체 통틀어서 비영리 종교 법인에 대해서 어, 이걸 철퇴를 가하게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통틀어서 봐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단서가 붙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렇지, 종교 어, 법인이라도 사이비 종교 법인 이걸 국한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법안 자체도 사이비 종교 비영리 종교 법인에 대해서 이 범위를 카테고리를 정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문헌을 확 열어놨단 말이에요. 이 법안이. 그래 되면은 특히 이제 돈이 많은 재단들 많잖아요. 지금 돈이 많이 몰려있는 종교 예, 산하에
연합기관 보면은 그 산하에 들어가 있는 데가 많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재산이 이제 많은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방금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법안이 만약에 실행이 됐을 때는 그걸 압수했을 때 다 없어진다는 거죠.
그, 그게 결국 종교 탄압이고 교회 탄압이고 교회 폐지와 관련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제 도미노 현상으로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이 문안을 만들 때는 저 그냥 당에서만 만들 게 아니고 사회 종교단체와 의논해서 이거의 어디, 범주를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이걸 구체화를 해서 이래 해야지. 그냥 지금식으로 막 만들어 갖고 이래 가면은 종교기관이, 교회나 종교기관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뭐 저희 종교기관에는 우리 교회만 있는 게 아니고 천주교도 있고 뭐 여러 어, 불교도 있고 뭐 많은 종교단체가 있는데 다 같이 일어나서 이 부분은 안 된다.
불교도 있고 뭐 많이 있죠.
사이비 종교단체는 절대 가더라도 정상적인 종교 활동하는 에, 교계까지도 다 범주에 의하면은 이거는 종교 탄압이다.
안 되죠. 그렇죠.
이 부분을 저희는 고경환 목사 한기총 회장으로부터도 이야기 들었고 또 김정석 그 한교총 대표로부터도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브이아이피께서 사이비를 강화했으니까, 강조했으니까 역시 하부 조직에서 이 법안 위반, 위반을 한다면은 사이비 비영리 종교 법인 이렇게 국한해줘야만이 예, 된다는 거죠. 그러지 않고 하다 보면은 이게 그냥 두리뭉실 넘어갔다는 모든 종교단체가 철퇴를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브이아이피님께 뭐 이렇게 이런 단서가 붙어야 됩니다라고 이제 의견을 제시했다고 얘기하잖아요.
의견을 아, 제시하고 싶은데 못했다지 않고 했다 그랬어요.
못, 못했다고 했어요?
아니 그거는 하고 싶
넥타이 색이 이렇게 여러 가지인 것은 다,
넥타이 색깔이 에, 뭐 종교에도 색깔이 다 있잖아요.
예.
어, 에, 연합해갖고 음, 다 끌어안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연합 그런 의미도 있었잖아요.
아무튼 뭐 우리는 정말로 염려스럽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많은 성도들은 또 뭐 성도라 그래야 뭐 우리 뭐 기독교만 있는 게 아니고 불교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은 이 부분을 잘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초교파적으로 모든 종교 부분에서는 이 부분을 예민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되고.
어, 음, 이 그렇죠. 법안을 만든다고 아 그럼 뭐 신천지 통일교를 뭐 퇴출하기 위해서 법안을 만든가 이렇게만 생각해요. 실제 내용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예.
열어보면은 그게 아닌데 겉에 봤을 때는 그 부분만 보고 어, 얘기를 하는데 그들에게 만약에 그걸 가했을 때 그들이 개신교로 오는, 올 확률이 없죠.
음.
거의 또.
어, 아무튼
그리고 그 다음 문제는 우리 기독교가 항상 있다는 거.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범주 앞에가 그 이렇게 가려져 있죠.
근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통일교 신천지는 사실 정치적인 면에서는 정부에 악영향을 안 미쳐요. 진짜 그 정치적인 그 이슈를 갖고 하는 건 광화문입니다. 막말로 광화문이 어, 밉게 보였다고 막 그렇게 범주를 사이비를 안정기로 하다 보면 광화문 또 도매금으로 넘어갑니다. 안 그렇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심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비단 뭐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절대적으로 법안이 도매금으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민주당이 몇 년 전인가 삼, 사 년 전에 육십팔 명인가 발표해 그 명단 갖고 뭐 상당히 말들이 많았었어요.
맞아요.
교회 폐쇄법이 갖고 특히 코로나가 있을 무렵에 얼마나 우리가 고생을 했습니까? 교회 뭐 두 명 이상 가지 마, 열아홉 명 이상 예배 드리지 마라, 음, 어, 떨어져라.
몇 미터 이상 떨어져 앉아라.
그리고 뭐 매일 구청이나 동사무소 나와갖고 모든 교회마다 점검을 다 하고.
열 체크 명단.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 물론 이제 그 전염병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는 좋지만, 자, 거기에 교회 말고도 다른 행사들 많이 있었는데 그런 행사들은 늘슨했다고. 그런 행사들은 열어주면서 뭐 극장이나 뭐 이 공개 행사들이 많았는데, 근데 예를 들어 교회만이 비단 열아홉 명 모이지 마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종교 탄압이다 이렇게 보는데, 요번에도 이 법안 또 브이아이피가 이걸 통일교 어, 신천지를 그 뭐 몰두로 해서 이 부분들을 좀 정리하겠다고 싶은 마음에서 법을 만들지만은 뭐 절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종교인들은 거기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거.
예.
정확하게 내용을 보고 이것을 방어해야 된다.
그러니까 좀 깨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깨어 있지 않으면은 그 법안에 대해서요, 정치에 대해서 전혀 가- 무관심하다면 이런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예. 그렇죠.
아, 신천지 뭐 통일교, 아, 그들을 향해서 하는 거구나.
뭐
여기까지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 문제가 있는데.
그럼 다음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그냥 중요한 이야기 나올 때마다 그분의 어, 어떻게 보면 맞지 않는 부분은 대항을 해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듣고 와서 그대로 순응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어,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모든 종교의 제위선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잘못 움직임으로 해서 전체의 이 종교 탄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익히 알아야 됩니다.
예.
예.
이게 교회가 영향력이 있다면은 지금처럼 이렇지 못하거든요.
네.
근데 그 영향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이야기 나온다면은 각 교단마다 또 많은 프랑카드 들고 뭐 그냥 이런 부분들을 해서는 법안 발의해서는 안 된다고 사방에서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조용하잖아요.
너무 조용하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는 어떻게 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될 수 있고 어, 종교의 자유가 허락될 수 있느냐.
그런 면이 굉장히 걱정스러운 내용입니다. 에, 그래서 이제 많은 종교도 있고 또 기독교 안에도 많은 교단 또 기관연합도 있고 그 각 교단이 다 있는데 교단 지도자들이 힘을 합쳐서 또 기관연합 대표들이 또 연합해서 이 부분을 클리어하게 정리하고 어, 문제가 되는 어, 사이비 교단은 철퇴를 맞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는 하지 않죠.
그렇죠.
그렇다고 어, 지잡겠다고 독을 깨서는 안 되잖아요. 아니 지만 잡으면 되는데 독을 전체를 다 깬다? 그러면 이게 전체가 다 함몰되는 거예요. 다 같이 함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잡겠다고 독을 깨는 그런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이 시간에 하고 싶어서 예, 비영리 종교법인 예, 그 한계와 구분 명확하게 해라.
맞습니다. 음. 네네.
예, 사이비에 국한하도록 해라.
네.
이 부분을 갖고 어, 지금 우리가 토크를 나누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이치방송, 화평방송, 축복방송이었습니다.
화평방송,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십오 분 했는 것.